안타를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관중석의 분위기는 그리 뜨겁지 않았다. 잠깐 환호가 일었지만 곧 현실적인 생각이 드는지 아쉬움이 표출되었다. 현재 KBO 리그에서 김도영, 이십일 기아, 많이 받을 수 있는 특별 대우가 바로 이것이다. KBO리그 역사상 두 번째이자 국내 선수 최초로 사십 홈런 사십 도루 클럽 가입에 도전하는 김도영은 기록을 향해 마지막까지 힘차게 뛰고 있다. 구월 십칠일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한 기아는 많은 주축 선수들이 벤치에서 혹은 일 군 엔트리 밖에서 조용히 한국 시리즈 준비에 돌입했다. 그러나 김도영은 예외적으로 여전히 경기에 나서고 있다. 현재 이십사일 기준으로 삼십팔 홈런, 사십 도루를 기록 중인 김도영은 사십 사십 도전에 여전히 매진하고 있다. 사실, 기록은 할 수 있을 때 하는 것이 중요하다. 김도영은 나이가 어리지만 이런 기록에 다시 도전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다. 실제로 메이저리그의 전설인 베리 본즈와 알렉스 로드리게스도 사십 사십을 각각 한 번만 기록했다. 테임즈는 이천십오 년에 달성했지만 이천십육 년에는 경기를 자제해 사십 사십에 가까이 가지 못했다. 기아와 김도영도 이를 잘 알고 있으며 그래서라도 한 타석이라도 더 뛰기 위해 타순을 한 번으로 조정했다. 이미 팀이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한 상황이라 팀의 배팅에 큰 신경을 쓸 필요는 없다. 최대한 강하게 쳐낼 수 있도록 히팅 포인트를 조정하고 힘있게 스윙을 하고 있다. 김도영이 삼진이 늘어도 이해해달라고 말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이십삼 일에는 첫 타석부터 멋진 중월 솔로 홈런으로 시즌 삼십팔 호 홈런을 기록하기도 했다. 이십삼 일에는 마흔 번째 도루도 성공하며 이제 남은 건 홈런 두 개뿐이다. 이십사 일에는 기대감이 컸지만 아쉽게도 추가 홈런은 실패했다. 김도영은 일 회 삼성의 선발 김대호를 상대로 잘 맞은 좌전 안타를 기록했다. 타구 속도가 매우 빨랐으나 발사각이 맞지 않아 단타에 그쳤다. 이 회 두 번째 타석에서도 중전 안타를 기록했지만 역시 카메라를 꺼내든 팬들은 안타보다 홈런을 원했을 것이다. 이는 어쩔 수 없는 일이다. 육 영으로 앞선 팔 회 무사만루에서 나온 중견수 희생플라이는 아쉬웠다. 타점을 올렸음에도 관중석에서는 한숨이 나왔다. 맞는 순간 홈런으로 기대할 수 있는 순간이었지만 중앙 담장 바로 앞에서 잡혔기 때문이다.
김도영도 아쉬운 듯 더그아웃으로 발걸음을 돌렸다. 누구라도 저런 타구를 매번 만들어낼 수는 없기에 실투나 노리던 공이 오면 한 방에 넘겨야 한다. 홈런이 어려운 만큼 지금은 더욱 부담이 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개의 안타를 추가하면서 좋은 감각을 유지하고 있다. 최근 중앙 담장 앞에서 잡히는 큰 타구들이 많았는데 이는 김도영의 타격 감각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신호다. 두 개의 안타를 치며 기록이 더 쌓였다. 기아 구단 역사와 KBO리그 역사에서 김도영의 이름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다. 김도영은 KBO리그 역사상 한 시즌 최다 득점 기록을 세웠다. 이는 기아 구단 역사에서도 중요한 기록이다. 팀 역사에서는 루타에서 신기록을 세운 지 오래되었다. 김도영은 이십사 일까지 삼백사십오 루타를 기록하며 이전 기록인 이천이십 년 최형우의 삼백팔 루타를 넘어섰다. 시즌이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오피에스, 출루율 장타율 는 일 점 영칠사로 구단 최고 기록인 천구백팔십이 년 김봉연 일 점 영사일의 기록을 넘어설 가능성이 높다. 또한 장타율도 영 점 육오삼로 구단 기록인 이천구 년 김상현 육백삼십구를 경신할 수 있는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다. 루타 기록은 KBO리그 역사에서도 손에 꼽힌다. 아직 시즌이 네 경기 남은 가운데 역대 칠 위다. 일 위는 이천십오 년 박병호, 당시 넥센 현 삼성의 삼백칠십칠 루타, 이 위는 이천이십 년 멜 로하스 주니어, 케이티의 삼백칠십사 루타다. 삼 위는 이천십오 년 에릭 테임즈, 엔씨의 삼백칠십삼 루타로 사 위와 오 위 기록은 이승엽, 삼성, 현 두산 감독이 가지고 있다. 이 감독은 경기가 지금보다 적었을 때인 천구백구십구 년 삼백오십육 루타, 이천이 년 삼백오십이 루타를 기록했다. 육 위는 이천십팔 년 김재환, 두산으로 삼백사십육 루타다. 김도영은 단타 하나 차이로 그 기록과 맞붙어 있다. 역대 육 위까지는 무난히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오 위 기록까지도 일곱 개 차이라 경신이 가능할 것 같다. 홈런 하나면 루타 네 개이기에 사 위 기록까지도 넘볼 수 있다. 뱅크 KBO리그가 막바지에 이르고 있는 가운데 야구 팬들이 주목하는 기록은 김도영, 기아 사진, 의 국내 타자 최초 사십 홈런 사십 도루다. 김도영은 이십사 일까지 네 경기를 남기고 삼십팔 홈런 사십 도루를 기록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홈런 세 개를 연속으로 쳤다.
이십사 일 광주 삼성전에서는 홈런을 치지 못했으나 멀티히트, 사 타수 이 안타 이 득점 일 타점을 기록하며 뛰어난 타격감을 보여주었다. 특히 팔 회 말 마지막 타석에서 중간 펜스 근처로 날린 타구는 아쉽게도 펜스를 넘지 못했다. 국내 타자들에게 사십 홈런 사십 도루는 신의 영역으로 여겨지며 실제로 한국 프로야구 사십삼 년 역사에서 이 기록은 단 한 번만 나왔다. 이천십오 년 엔씨의 외국인 선수 에릭 테임즈가 사십칠 홈런 사십 도루를 기록한 것이 유일하다. 이후 아홉 시즌 동안 사십 홈런 사십 도루에 도달한 선수는 없었다. 김도영은 데뷔 이후 가장 뛰어난 성적으로 이천이십사 시즌을 마무리하고 있다. 그는 KBO리그 최연소로 삼십 홈런 삼십 도루를 달성했으며 최소 타석으로 사이클링 히트 기록도 최연소로 세웠다. 사월에는 KBO리그 최초로 월간 십 홈런 십 도루를 성공시켰다. 물론 그는 홈런만 잘 치는 것이 아니라 힘있고 정교한 타격 기술과 주루 능력까지 뛰어나 역대 최연소로 백 득점을 돌파하며 최다 득점 신기록 백사십 개 도 세웠다. 타율 영 점 삼사팔, 오백이십팔 타수 백팔십사 안타, 백칠 타점, 오피에스, 출루율 장타율 일 점 영칠사 등의 다른 타격 지표도 탁월하다. 올해 주로 삼 번 타순에서 출전한 김도영은 팀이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한 후부터 일 번 타순에 배치되었다. 이범호 기아 감독은 이십삼 일 광주 삼성전에서 김도영을 지명타자로 기용하였다. 이는 김도영의 수비 부담을 줄이기 위한 의도이다. 김도영의 남은 경기 일정도 관심을 끌고 있다. 기아는 이십오 일 롯데, 이십칠 일 한화, 이십팔 일 롯데, 삼십 일 엔씨와 경기를 치른다. 김도영은 하위권 팀들을 상대로 뛰어난 타격감을 과시했다. 정규리그 최종전 상대인 엔씨를 상대로는 타율 영 점 사삼사, 오십삼 타수 이십삼 안타로 타 구단을 상대로 가장 높은 타율을 기록하였다. 또한 한화를 상대로는 일곱 개의 홈런을 기록하며 최다를 쳤다. 롯데와의 맞대결에서도 영 점 삼칠칠의 높은 타율을 유지하고 있다. 정규리그 종료 직전에 김도영이 사십 홈런 사십 도루 기록을 달성할 가능성도 있다. 김도영의 기특한 재능 윤도현. 지난 이십일 일 드디어 일 군에 합류했다. 우천으로 출전이 지연되었지만 이십삼 일 첫 경기가 시작되었고 첫 경기부터 좋은 성적을 냈다. 다음 경기에서도 맹활약을 펼쳤다. 김도영을 보러 갔다가 윤도현에게 반했다는 말이 돌고 있다. 기아 팬들은 벌써부터 들떠있다. 기아도 마찬가지다. 타격 능력이 뛰어나고 주력 또한 김도영에 못지않다. 김도영과 윤도현이 함께 뛰는 모습을 상상하고 있다.
포지션 정리에 대한 과제가 있긴 하지만 잘 치면 어떤 자리에서도 활용할 수 있다. 이범호 감독은 스프링 캠프 당시 발이 빠르고 수비와 타격 모두 뛰어난 능력을 지니고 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선수다. 천재성이 있다고 언급했다. 김도영도 윤, 도현이의 재능은 최고다. 정말 잘한다. 나가면 칠 것 같다. 함께 뛰고 싶다고 말했다. 부상이 아쉽지만 결국 일 군에 올라왔다. 시즌 막판에 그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 등록될지는 확신할 수 없다. 그러나 서두를 필요는 없다. 이천이십오 년이 또 있기 때문이다. 이제 이십일 세로 젊고 김도영과 함께 도도 콤비를 볼 수 있을 것이다.